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실 때 비유를 사용해서 가르쳤습니다. 그것도 그 당시 사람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 누룩이 부풀어 오르는 비유와 같이 일상생활의 소재를 사용해서 이해하기 쉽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진리를 깨닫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못 보는 이유가 뭐라고요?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입니다. 편견에 사로잡혀서 일부러 둔하게 듣기 때문입니다. 일부러 눈을 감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의외로 다 보여줘도 희한하게도 다 못 봅니다. 길을 지나가면서 모든 풍경을 다 봅니다. 그런데 뭐만 보입니까? 자기가 관심 있는 것만 보입니다. 학원 하는 사람은 학원만 보이고 미용실 하는 사람은 미용실만 보입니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함께 들었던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을 가만히 보면 진짜 가관입니다. 다 같은 내용을 들었는데 전달할 때 보면 사람들마다 이야기하는 포인트가 전부 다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편견에 사로잡혀서 보아야 할 것을 못 봅니다. 안 보기로 결심하고 보는 겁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편견에 붙들려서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합니다. 안 듣기로 결심하고 듣기 때문에 안 들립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귀가 따갑도록 얘기해줘도 깨닫지 못하는 일이 무엇 때문에 일어납니까? 아예 안 듣기로 결심하고 듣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일상생활의 소재를 사용해서 쉽게 가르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무도 깨닫지 못하고 아무도 구원 못 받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모든 사람이 다 알기를 원해서 쉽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안 보기로 결심하고 안 듣기로 결심하니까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사람들에게만 허락되는 나라, 자기가 왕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절대로 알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는 나라, 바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바로 그 나라를 나같이 어리석고 부족한 죄인이 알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복된 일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격 없고 지혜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고 믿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내가 받은 이 큰 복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는 대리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대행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이 세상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이 복음을 기쁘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듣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듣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오늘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열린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순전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분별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셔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